아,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오늘은 저희 새로운 군수님이 취임하시는 날이어서 왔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국기에 대한 <laughs> 경례를 하고 있어야 되네요. 아. 어? 나 아팠어.
아니 왜 이렇게 고창 아줌마들 인기가 많아?
그렇지 않아도 아니 용여사는 한번 우리 그 모임이 있어가지고 한번 오시라 그래서 잠깐 뵀는데 오늘은 볼 생각은 안 하고 그냥 사람들 많을 것 같아서 그래서 그냥
고창 아줌마가 인기가 너무 많아. 어디 갔어, 얘?
아, 이거 진짜 맛있다. 엄청 잘하셨네.
저희 서른다예요. 서른사. 한 잔 더 드릴까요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아, 진짜 맛있긴 하네.
한잔 더 드셔. 맛있게 드셔.
고창에 다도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예쁘게 해놓고
예.
자,
그럼 뭘 주라고?
잠깐만요. 잠깐만요.
네, 감사합니다.
연잎차인가요?
어떻게 하라고?
아, 무슨 차예요, 이거는?
이거 황차.
아,
뜨는 걸 해드릴까?
아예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. 아, 지금 유튜브 찍고 있어요. <laughs> 유튜브 찍고 있다고.
어?
한번 조금만 퍼보세요.
뭘,
조금만 건져 보시라고 이렇게.
이걸 건지라고?
아니, 아니, 아니.
건지면 안 돼.
이 차잖아요.
응.
먹는 거죠.
응.
아, 그냥 조금만.
뜨라고? 떠서.
잔에다가 조금만. 제가 두 손으로 잡을 수가 없네.
네.
조금만 주세요.
언니가
차도 하시는 분들이라.
아니, 나는 별로 안 올라 그랬는데 뭐 여기 의자에 네,
이렇게 선운다회, 선운사에서 모여서 이런 것들 하시는 분들이어서.
어디 놓여져 있어?
저쪽엔 양식이네.
아, 초청장 받았는데 이게 붙여갖고 내빈들만 붙어있고 내빈 아닌 사람 안 붙어있어.
그러면 안, 내비까지는 아니고 내가.
응. 내빈들만 붙어있어.
아우, 더워. 여기 더운데 애쓴다.
한복까지 입고.
잠깐이니까.
아우, 그래도.
떡 먹어요.
다음은 최인규 군의원님께서도 이 자리에 함께하고 계십니다.
감사합니다. 떡도 예쁘게도 담으시네. 너무 예쁘네.
구규철 군의원님도 함께하고 계십니다.
떡 담는 손만큼이나 예쁘세요.
조민규 군의원님 자리해 주셨습니다.
나 우리 용숙이 좀 보고 가게.
임정호 군의원님도 함께하고 계십니다. 이경식 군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. 차남준 군의원님 함께하고 계십니다.
고창 예술의 전당에서 오늘 새로운 군수님 취임식하고 계십니다.
오세환 군의원님도 자리하고 계십니다.
감사합니다.